아! 오! 아! 여기서 열두 명이 다 보여서 잡는다면? 음, 말 안 되죠. 오! 오! 저 바다에 잠겨있는 내 시체와 이 바다 소리가 왜 이렇게 슬프게 들리는 것일까? 힐링 배틀그라운드 어떻습니까? 일일 일 세타 웨이브 하는 거예요. 차 어디 멈췄죠? 저기다. 찾았다. 잠깐만. 와! 아, 바보같이. 아, 좀 침착하게 할 거야. 아, 잠깐만. 아까워라, 까비. 제가 여기서 되게 많이 죽었어요. 여기서 차 타고 가다가 맨날 죽거든요. 좀 일단 채, 피부터 채울게요. 오, 잠깐! 아, 스페이스바 누른다는 게 왜 F를 눌렀지? 아, 이거 프레임 저하 때문이야. 노트북가 괜히 노트북 봐가지고.
오, 뭐야. 아, 잠깐만, 죄송해요. 채팅창 보다가.
어메이징. 이렇게 채움기를 다시 깎아먹고.
오!
오, 잠깐 여기 사, 어, 잠, 아니,
어이, 늘보님 왜 밀어?
아니, 절로 일로 끼어들으셨는데? 잠깐만, 추월해놓고 왜 미나냐?
아니 사람 있어가지고, 사람 있어가지고 턴, 턴했더니 추돌사가 났어.
왜, 왜 밀어?
추돌사가 났어?
맙소사. 저 치였어요. 아, 약간 느낌 쎄하다. 설마 죽겠어? 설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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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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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넣고 다녔으면 좋, 오, 고고고고고고고고. 오, 와.